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동물보건사에 대해 아시나요? 동물보건사는 생긴 지 얼마 안 된 직업인데요. 동물병원 내에서 수의사의 지도 아래 간호 또는 진료 보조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동물보건사가 되려면 동물보건사 자격시험을 응시해야 하는데요. 2022년에 무려 제1회 동물보건사 자격시험이 열린다고 하네요. 응시 자격은 일반 대상자와 특례 대상자로 나뉩니다. 일반 대상자와 특례 대상자 모두 동물과 관련된 교육을 받아본 적 없는 일반인은 응시 자격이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농림축산식품부 홈페이지에서 시험 응시 자격이 되는지 자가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으로 시행되는 자격시험이다 보니 농축산부 홈페이지에서 궁금한 질문을 모아 답변한 동물보건사 자격시험 관련 질의응답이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농림축산식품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두시고 크리도의 유익한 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